안녕하십니까. 오씨아드의 소금 전문가 박주영 이사입니다. 이번에는 이 세 가지 병에다가 요오드 실험을 다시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비자 중에서 이걸 좀 해달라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금은 저희 엠큐 눈소금하고 일본에서 예전에 가져온 이게 심층수 소금이 있습니다. 요거하고 이렇게 맛소금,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게 우리가 빨간 약이로 알고 있는 요오드, 요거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1g짜리 티스푼인데요. 오, 이건 안 달았는데, 어휴, 흔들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일단은 좀 닫아 놓고 상태가 좀 보이시나요? 우선 소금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끝에다가 이런 맛소금을 한번 넣어보죠. 한 숟가락, 한 숟가락 좀 더 넣어보죠. 두 숟가락 넣습니다. 심층수 소금도 한번 뜯어서 두 스푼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엠큐눈소금도 한번 뜯어서 하나, 둘. 변화들이 있나요? 자, 좀씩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넣었고요. 그 다음에 심층수 소금 둘. 그 다음에 맛소금 하나, 둘. 자, 다시 한번 보죠. 다른 걸 가지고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의 변화가 보이시나요? 이거 한번 보시죠. 이 색깔, 요 색깔, 심층수 소금이 넣었던 색깔, 엠큐눈소금을 넣은 색깔, 색깔이 완전하게 달라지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조금씩 더 넣어보죠. 네. 하나, 둘, 네. 넣고 심층수 소금이라고 하는 거. 어이구, 많이 하나, 둘. 자, 이 맛소금이라는 거 하나, 둘. 자, 이렇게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저어보죠.
색깔이 완전히 보이시나요? 그죠? 엠큐눈소금에 넣은 물의 색깔, 일본에서 가져온 심층수 소금을 넣은 색깔, 우리나라 맛소금을 넣은 소금의 색깔이 이렇습니다. 전혀 변화가 없죠. 심층수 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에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은 심층수 소금이라고 해서 다 이런 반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일본에서 갖고 온 이게 심층수 소금입니다. 이게 맛소금이고요. 그래서 이게 엠큐 눈소금이죠. 그래서 엠큐 눈소금이 확실하게 이런 효과가 뛰어나다는 걸 확연하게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비교해 보면은 우리가 소금의 각각의 특성을 알 수가 있고, 특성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소금을 선택해서 먹어야 될지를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죠. 이게 맛소금 들어간 거, 일본의 심층수 소금, 이건 엠큐 눈소금이 되겠습니다. 자, 확실하게 구별이 되셨죠? 감사합니다.